네, 기후 위기가 극심해지면서 탄소 저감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시대적 과제가 됐는데요. 이런 가운데 유럽 연합이 오는 이천오십 년까지 신규 원전에 육백팔십조 원의 대규모 투-, 아, 투자가 필요하다고 밝혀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뉴스 브리핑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길금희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탄소 저감을 위해서 신규 원전이라뇨. 선뜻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그렇습니다. 유럽 연합, 즉 이유는 이 어제 탄소 저감을 위한 추가 진단책을 내놨는데요.
예.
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면서 전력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신규 원자력 발전을 지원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오는 이천오십 년까지 신규 원자력 발전소에 오천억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육백팔십조 원을 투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어떻게 급격한 탈원전 정책만 추구할 게 아니라 기존의 에너지와 그리고 재생에너지 모두를 함께 좀 개발할 수 있어야 된다.
음, 음. 음.
이렇게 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실제로 프랑스를 비롯한 일부 유럽 국가 등은 계속해서 원전의 단점보다는 효율성을 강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이 이유의 브루통 위원 또한 재생 가능한 에너지와 핵 에너지에 함께 투자를 해야만 이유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 영이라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원전과 천연가스를 환경 친화적인 녹색 분류 체계에 포함시킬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이유 집행위는 지난달 삼십일 일이었죠. 이른바 지속 가능한 금융 녹색 분류체계 초안을 이십칠 개 회원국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조건을 충족한다면 원전과 천연가스 발전에 대한 투자를 환경과 기후에 친화적인 녹색 사업으로 분류하겠다는 겁니다.
예.
이유 회원국과 유럽 의회 다수가 이 최종안을 지지하게 되면 이 법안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발효됩니다.
네. 가장 효율적인 방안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좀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해야겠습니다.
음.
자, 다음 얘기는 백신과 관련된 얘기인데요. 좀 관심이 갑니다. 세계적 테니스 스타죠. 어, 노박 조코비치 선수가 어, 노 백신 때문에 최근 호주 입국을 거부를 당했는데 이 문제가 지금 난민 처우에 대한 문제까지 번지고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조코비치는 앞서 코로나 백신에 대한 불신을 드러내면서 접종을 거부한 바 있는데요.
예.
이달 호주에서 예정된 테니스 대회를 앞두고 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게 되면서 이 대회 참석이 불투명해진 상황입니다. 이 노백신의 확진까지 되면서 이 호주 입국이 불허된 조코비치는 이 취소된 비자에 대한 심리를 연기해줄 것을 법원에 요청했지만 결국에는 거절당했는데요.
예.
이 법원 심리가 오늘 열리게 됩니다. 이 남자 테니스 최강자인 만큼 이 조코비치는 올해도 세계 일 위 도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 참가로 이십일 승을 달성할 수 있을지가 심리 결과에 달려있는 상황입니다.
네, 뭐 조코비치 선수의 상황은 이해가 됩니다만 지금 이게 난민과는 무슨 연관이 있는 거죠?
음, 음. 네, 이 조코비치는 현재 호주 멜버른의 한 호텔에 격리 수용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예.
이, 이 호텔은 이 난민을 수용하는 용도로도 함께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유명인이 같은 호텔에 머물게 되면서 이 난민들이 이때를 기회로 삼아서 그간 미흡했던 난민 격리시설의 생활 환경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나선 건데요.
예.
이 난민 행동연대 크리스 브린 대변인은 이 시위에서 이 난민들이 봉인된 인큐베이터에 살고 있다면서 이 난민에 대한 처우 개선과 함께 관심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네, 뭐가 계기가 됐든 좀 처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관심이 필요하고요. 자, 마지막은 미라와 관련된 얘기인데 영국에서 이제 아동 미라에 관련된 연구를 시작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씨엔엔은 최근 영국 스태퍼드셔 대학의 커스티 스카이어 교수팀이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서 발견된 아동 미라에 대한 연구를, 연구에 착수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네.
이 시칠리아 섬 수도원에서 발견된 백육십여 개의 아동 미라 중에 이 마흔한 구가 모두 이번 연구에서 분석된다고 합니다. 해당 미라들은 이 발견 장소에서 옷을 입고 요람이나 의자에 놓여져 고정된 상태로 발견이 됐는데요.
음.
이 연구진들은 시체가 이런 식으로 이 수도원에 묻힌 이유와 함께 이 미라로 만들어지게 된 과정 전반을 밝혀낼 계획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뭐 아직까지는 연구가 된 게 별로 없습니까?
그렇습니다. 우선 이 연구진들은 미라가 천칠백팔십 년대부터 이 천팔백팔십 년대까지 매장된 것으로 추정은 하고 있는데요. 이 착용한 옷이나 이 보여진 모습으로 봤을 때 비교적 부유한 중산층 가정 출신이라고 짐작하고 있습니다.
네.
연구에 참여한 한 교수는 이 미라가 발견된 시칠리아 주변에서 이십 세기 초까지 중산층을 중심으로 실제로 미라화가 행해졌다면서 이 죽은 뒤에도 그들의 사회적 모습을 보존하는 방법으로 이 미라화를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추론하고 있습니다.
네, 아동 미라와 관련된 연구 앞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
음.